안녕하세요, 미니입니다. 여러분 이게 뭔지 감이 안 오시죠? 이거는 제가 인물 sticker들만 따로 모아놓은 건데 사실 여기 있는 걸 제외하고서 바인더에 더 있기는 해요. 근데 일단은 눈에 보이는 것들만 이렇게 따로 빼놨고요. 이거는 이제 다양한 브랜드들 sticker들 이렇게 모아놓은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clears throat> 이렇게 보시면 도미월드 작가님의 sticker만 모아놓은 박스인데요. 제가 도미월드 작가님 그림체가 취향이라서 sticker는 매번 신상이 나오면 되게 열심히 사는데 막상 구매한 거에 비해서 쓰지를 못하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도미월드 작가님 sticker만 따로 다 모아놨고요. 이제 이 sticker들은 제가 저번 첫 번째 영상에서 이제 호보니치를 구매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이 호보니치에다가는 인물 다꾸 위주로만 할 거라서 여기에다가 쓸 용도로 따로 모아놨어요. 제가 호보니치 태초가 처음이라서 아직 감이 잘 안 와서 이거는 혼자 연습도 해볼 겸 해가지고 혼자서 해봤던 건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인물 다꾸들만 해가지고 모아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사실 오늘 날짜가 9일인데 지금 <laughs> 6일부터 밀려 있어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랑 같이 6일, 7일, 8일, 9일 하고서 이 4일치를 몰아서 한꺼번에 올리려고 해요. 그러면 다꾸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 호보니치를 사실은 사이즈를 좀 잘못 샀어요. 원래 이 호보니치 다꾸를 할 때 제가 원했던 바는 글씨를 많이 쓰지 않고 sticker 소진 목적으로 산 거였는데 제가 인물 sticker를 쓰겠다는 생각 하나만 해서 A5 사이즈를 샀더니 이게 앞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글씨 쓸 공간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최대한 해보면서 목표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물 sticker를 소진하는 거랑 그리고 글씨 쓸 공간을 최소한으로 남기는 거기 때문에 아마 모조지를 좀 많이 붙이고 sticker랑 키스커도 좀 많이 붙이는 다꾸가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6일치 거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6일은 제가 그동안 치과 치료를 받던 게 있었는데 이날 마지막 치료를 다녀왔어요. 그런데 치과 관련된 sticker는 따로 가지고 있는 게 없어서 이 도미월드 sticker 북에 이 도미월드 작가님 sticker 북에 있던 이 sticker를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같이 써줘볼 만한 모조지도 같이 골라와 봤고요. 일단 다꾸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저는 이 sticker를 배치하기가 조금 힘들 것 같을 때 sticker를 좀 잘라주는 편이에요. 그러면 약간 제 기준에서 이렇게 여유선이 두꺼운 부분도 같이 잘라낼 수가 있어서 이번에도 잘라서 배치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필요한 조각들만 먼저 잘라봤고요. 그리고 이제 배치를 해줄 건데 일단은 큰 틀은 이렇게 잡고 갈게요. 혹시 옮겨줄 수도 있으니까 여기만 살짝 잘라서 이렇게 붙여놓을게요. 여기 이런 이빨들이 있어서 이 sticker로 고른 건데 이런 것도 틈틈이 같이 붙여줄게요. 그냥 딱히 안 옮길 것 같아서 이거 다 그냥 붙여주겠습니다. 위치를 잘 잡은 것 같아요.
저는 치과 치료가 끝나서 해피하지만 어쨌든 치과를 다니는 동안은 해피하지 않았기 때문에 unhappy 붙여주고 여기도 얘도 테두리가 너무 두꺼워서 잘라줬어요. 여기에 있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서 여기 이렇게 붙여줄게요. 이렇게 붙여줬는데 그래도 글씨 쓸 공간이 좀 많잖아요. 물론 여기는 이 흰색에만 붙인다, 글씨를 쓴다고 해도 일단은 여기에 제목 한번 써줄게요. 여기다가 키스컷 조금 더 붙여줄게요. 이렇게 하루치 다꾸 끝났고요. 호보니치는 제가 따로 글씨 쓰고 난 모습을 이렇게 단편 단편으로 보여드릴 건 아니라서 바로 7일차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7일은 이날 이날 잠을 잘 못 자서 거의 이틀 합쳐서 잠을 잔 시간이 6시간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이날 좀 많이 졸리고 피곤하고 힘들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약간 졸렸던 날이니까 잠과 관련된 sticker 써주도록 할게요.
네, 이제 이거 사용해 줄 건데 이번에도 같이 써줄 만한 모조지 골라줬는데 딱히 어울릴 만한 게 그렇게 많진 않아서 이거 하나만 골라줬고, 이렇게 붙이고 여기 뒤는 키스컷으로 가려줄게요. 이렇게 붙여주고 여기도 이렇게 똑같이 별 키스컷으로만 채우면 너무 정신없을 것 같아서 여기는 이런 체크마트로 한번 조금 중간만 붙여줄게요. 저는 이거의 스티치 부분은 필요가 없어서 스티치 부분은 잘라줄게요. 그리고 여기 애매한 부분은 똑같이 별을 하나 더 붙여줄게요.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이따가 이렇게 붙여주겠습니다. 그리고 이걸로 여기 모서리 부분을 가려줄게요. 이렇게 붙이면 여기도 좀 덜 티가 나죠? 얘는 여기에 이렇게 살짝 삐뚤음하게 붙여줄게요. 이렇게 붙여주면 이제 너무 여기까지 올라와서 답답하지 않게끔. 네. 여기에 또 너무 졸려라고 한번 한글로 써줄게요. 이제 여기도 키스컷을 추가해줄게요. 이게 군데군데 별 키스컷으로 좀 더 붙여줄게요. 지금 키스컷들이 다 파란색이니까 이런 분홍색이랑 보라색깔들도 추가해줄게요.
이제 8일이랑 9일. 이날 제가 약간 감기 기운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래서 그런지 이제 9일까지 조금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이런 병원 간호사? 이런 sticker 이렇게 같이 양면으로 써주도록 할게요. 네, 여기는 양면 다꾸 느낌으로 할 거라서 일부러 날짜까지 붙여줬고요. 네, 흐릿하게 보이기는 하는데 그래도 여기 날짜도 한 번씩 써줄게요. 일단은 이거랑 세트인 모조지도 같이 가져와 봤는데 얘도 두께 좀 잘라줄게요. 지금 보면 여기에는 이 모조지 도안이 있고 여기에는 이 모조지 도안이 이미 있어서 얘네를 같이 이렇게 써주는 것보다는 이렇게 서로 바꿔서 써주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써주고, 주사기는 얘가 주사기를 들고 있으니까 이쪽에다 써줄게요. 그러면 위치를 바꿀 수 있으니까 여기 뒤에 좀 떼기 쉽게 이런 거 붙여가지고 대보기만 할게요. 일단은 여기 이쪽에 좀 마테로 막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여기 앞에 썼던 것처럼 이렇게 하나 더 써줄게요.
여기에 이런 분홍색 모조지 하나 들어가줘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일단 모조지 하나 더 깔아줄게요. 일단 얘 이렇게 큰 틀까지만 잡아두고 얘를 붙여준 다음에 이제 같이 꾸며볼게요. 지금 이게 어디 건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누군가한테 받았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간호사들이니까 이거 같이 써줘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것도 같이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붙여줄게요. 해서 이렇게 붙여줘서 여기 개구리를 좀 가려줄게요. 좋은데 이 주사기가 조금 애매한데, 저 주사기를 이렇게 해서 이 두 페이지를 연결시키는 용도로 사용을 해줄게요. 제가 이거 약간 사이즈 선택이 잘못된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사실 제가 A5 다꾸를 좀 잘 안 해본 편이어가지고 A5 사이즈 자체가 약간 어색한데, 이제 그것도 저는 보통 양면 다꾸를 하다 보니까 더더욱 A5를 잘 안 쓰는데 맨날 맨날을 이제 양면으로 써야 하는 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좀 다꾸를 할 때마다 좀 멘붕인 것 같아요. 약간 내가 원한 건 이런 게 아닌데? 약간 이런 느낌? 이렇게 붙여줬으니까 이제 여기 꾸며줄 건데, 지금 여기에는 이렇게 마테가 있는데 여기에는 없으니까 여기다가도 여기에 썼던 마테 같이 써줘서 이렇게 해주고 이제 이 남은 아이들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잘 맞는 다이어리 사이즈가 있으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B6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일 sticker도 적당히 많이 붙이면서 너무 크지도 않고 너무 작지도 않은, 그게 제 기준에서는 B6인 것 같아요. 양양이가 아파서 약 먹는 걸로. 얘랑 얘인 거고 얘랑 얘인 것 같은데 어차피 이렇게 한 페이지니까 이렇게 조각을 좀 교차해서 써주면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교차해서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좀 옮겨줘 볼까요? 아, 이거 다 뜯어질 것 같은데. 아, 역시나. 이렇게 붙여주겠습니다. 이번 페이지가 뭔가 제가 원하는 대로 가장 글씨 쓸 일이 적은 그런 페이지가 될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주사기 떨군 거 마냥 이렇게 붙여줄게요. 실질적으로는 주사기를 떨구면 큰일이 나겠지만 이렇게. 이번 페이지는 조금 생각 안 하고 막 붙이고 있어요. 그렇게 보이시죠? <laughs> 솔직히 이번 영상을 올리고 다음에도 호보니치 영상이 또 올라갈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너무 제가 하면서도 좀 재미가 덜한다 그래야 되나요?
다꾸가 호보니치는 정확하게는 호보니치라기보단 이 A5 사이즈가 저한텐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인물 다이어리를 할 거라고 하니까, 인물 sticker용으로 쓸 거라고 하니까 A5를 추천을 받은 건데, A5를 추천 받았어도 A6로 해야 됐었던 것 같아요. 아닌가? A6 했으면 또 너무 작았을라나요? 네, 이 호보니치 이 아래에 이 명언인가요? 명언 부분이 있어서 여기를 제외하고 여기를 이렇게 쓴다고 하는데도 어려운 것 같아요. 저는 A5랑은 그렇게 잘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도 A5를 아예 안 써봤던 건 아닌데 이상하게 이 호보니치 A5가 더 어렵긴 한 것 같아요. 아니면 제가 너무너무 오랜만에 A5를 써서 그런 건지 쉽게 감이 안 잡히는 느낌인 것 같아요. 제가 또 혹시라도 어디선가 갑자기 여러분들한테 A5 사이즈를 사려고 고민 중이다라고 한다면 저를 말려주세요. 여기는 글씨를 진짜 못 쓸 것 같아서 여기가 상대적으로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 날짜는 제가 여기다 가려놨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날짜까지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요일도 같이 써주고 감기 기운이라고 같이 써줄게요. 여기에 감기 기운이라고 써줄게요.
이날은 제가 이날의 영향인 건지 이제 하루 종일 좀 기분도 안 좋고 컨디션도 안 좋고 약간 여러모로 다 저조했던 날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그냥 컨디션 저조라고 써줄게요. 전에 선물 받았던 이 키스컷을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하트를 이것도 조금 추가해서 붙여줄게요. 네, 이렇게 다꾸 다 완성했고요. 아무래도 제가 이 A5 사이즈에 적응을 하고 있는 중이다 보니까 저의 기준에서는 그렇게 막 엄청 만족스러운 다꾸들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이것도 계속 하다 보면 적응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단은 최대한 빠르게 적응을 해서 이 다음에도 몰아보기 영상을 가지고 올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다꾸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